신발 신고 걸어 나가듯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의족은 절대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재활이 필요한 거고, 제자리 걸음 지금 하실 거고, 그리고 이제 체중 지지를 해야 돼요.
네.
의족에서 체중 지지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 먼저 차근차근 저희가 단계를 밟아갈 거거든요.
네. 네.
그냥 손가락으로만 살짝만 잡으셔도 되고요.
어.
지금 보면 여기 다리가 그 손이 많이 떨려요.
네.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간다는 뜻이거든요. 이 힘을 다리로 가야 됩니다, 지금. 부담 안 되세요? 이렇게 하셔도?
오, 아픈데요?
어디 부분이야?
밑에.
밑에?
네, 항문 쪽.
최대한 버티세요. 이걸 그래서 단련시킬 겁니다. 이건 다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그냥 툭 던져놓는다 생각하세요. 허벅지 힘으로. 그렇죠. 오늘 금방 이쪽에서는 보행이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어느 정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도 모션은. 그렇죠. 무릎 사용은 그래도 잘하고 계세요. 근데 아직 힘이 안 실려요. 양쪽 간격 잘 맞춰주시고요. 지금 잘 모르시겠죠? 아까 처음이랑 달라진 거.
네. 네.
더 모션이 잘 나오고 있어요. 한 번 더 천천히 나가보실게요. 그렇죠. 이제 다리가 무릎이 관절이 작동되는 게 끊김이 조금씩 없어지고 있거든요. 평행봉에서 걸을 때랑 워커에서 걸을 때랑 어떠세요 지금?
느낌 좀 많이 다르진 것 같진 않은데 좀 불안한데요? <laughs> 네.
바퀴가 있어서 그런 느낌이라. 워커에서 하니까 확실히 힘이 많이 실려요. 지금 한번 돌아보시고, 제가 하나 걱정되는 건 하나예요. 아까 제가 평행봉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쪽이 의족이면은 여기서 그냥 천천히 나가는 것보다 조금 더 세게 밀어주세요.
네. 네. 네.
지금 한 가지 위험한 게 보이는 게 이게 계속 걸릴라 그래요.
네, 여기서 걸려요. 네.
그러니까 살짝 들어주면서 앞으로 살짝 밀어주는 느낌. 그 밀어주는 거를 더 세게, 더 툭 밀어주는 느낌.
빵. 그때 빵. 그렇죠. 쳐준 느낌. 빵. 그렇죠.
닿을 때는, 지면에 닿을 때는 뒤꿈치 먼저.
그렇죠. 방금처럼. 천천히요. 지금 급해요. 조금 더 천천히 속도. 그렇죠. 방금 잘 됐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지금 쭉쭉 잘 나왔거든요. 지금 모션. 확실히 제일 힘들죠? 평행봉이나 워커에 비해서.
네.
오케이. 앞으로 툭 밀어주십시오. 잘 나오네. 지팡이나 이런 보조도구를 되게 빨리 떼신 편이에요. 저희 지금 한 달도 안 됐잖아요.
이제 한 10일 된 것 같은데요?
한 거의 2주? 2주 정도 됐죠?
2주 안 돼, 10, 4일?
한 2주 정도 됐어요, 지금. 다시 한번 와보실게요. 지금 소켓은 잘 착용하셨거든요. 이 방향, 이 느낌을 딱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보행 속도가 첫날에도 말씀드렸는데 빨라요.
좀 빨라요.
천천히 걸으세요. 아직도 그래도 의족치기 폭이 넓게 나오죠?
네.
앞으로 차는 거를 조금만 더 약하게 가실게요. 안 되면은 제가 조정을 할 거거든요. 억지로 약하게 만들 겁니다, 세팅을. 딱 밖에서는 지형이 워낙에 다양하다 보니까요. 오, 잘 나오는데요. 확실히 앞에 그 허벅지 무릎 펴지는 속도 있잖아요. 얘만 좀 더 약해지면 더 자연스러워질 것 같긴 해요, 지금. 다시 뒤꿈치 잘 디뎌주시고. 아직은 잡으세요. 앞으로 조금 더 내밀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많이 내밀었어요. 그렇죠. 한 손으로 연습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연스러웠어요. 왔어요, 지금. 지금 안 걸린 거죠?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조금 약하게, 맞아요.
너무 많이 굽혀지면 풀려버리네.
방금 약하게 잡혔죠. 그러니까 억지로 밑으로 확 눌려버리시면 안 돼요. 그럼 그 굽히는 속도가 더 빨라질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올라가 보시고, 아까 처음에 잘 됐어요. 근데 안 잡고.
어디까지인지 알겠다. 힘들어, 씨.
이게 한 20, 30도 이상 넘어가 버리면은 확 굽혀져 버려요.
네. 어디까지인지 알겠다.
그거 위험하거든요. 지금 안 됐죠. 근데 당분간은 이 모션이 계속 한 번씩 나올 겁니다. 옆에 받치세요, 손. 그렇죠. 손만 잡으면 잘 되는데 <laughs> 없으면 아직은 좀 불안해요.
이 불안해서 풀려요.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것도 지금 처음이잖아요. 잘하시는 거예요. 확실히 적응 빠르셔요. 여전히 손은 잘 안 사용하시네.
네.
<laughs> 어색해요, 아직도?
네. 안녕하세요.
다시 말씀드리면 진짜 빨리 적응하신 거예요.
네.
젊으셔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뒷걸음질 치고는 있지만 제가 속도를 못 따라가요, 지금. 여전히 손을 안 쓰시네. 그러니까 그렇게 원래 수술하시기 전에도 그렇게 걸으셨나 봐요.
네. 좀 어색해요, 손 흔드는. 그래서.
흔들면 어색하죠, 더.
어깨 힘 좀 빼셔야 될 것 같은데 어깨 힘이 되게 많이.
어깨가 딱 버티고 있어요, 그냥.
예.
그러니까 더 부자연스러운 거예요.
뭔가 계속 예. 어깨 힘 좀 빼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긴장하실 필요 없고, 그렇다고 억지로 막 흔드실 필요는 없어요.
네.
원래대로만 걸어주시면 되니까. 의족은 크게 불편하신 거 없으셨어요?
네.
진짜 잘 적응해 주셨어요. 첫 의족인데도. 그럼 얼마 만에 복귀하시는 거예요, 지금? 직장 9개월?
9개월? 이제 9개월 됐죠? 아무래도. 3월 9일 날 다쳤으니까.
네, 직장도 복귀하시고 결혼식도 <laughs> 이제 잡으셨고.
살아야죠.